막판 해봅시다.
내가 죽인 게 아니었다.
아, 진 빠진다, 진 빠져. 이 커플 사기라는 거.
마지막 판 그러니까 커플 사기단 진짜.
나이스.
간만에 비비기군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오, 확시가 이렇게 두 명이 지금 됐고요. 확시가 세 명이라고? <laughs> 아니, 빛이 안 나. 빛이 안 나. 빛이 안 나요.
어?
뭐예요, 갑자기?
뭐예요?
회의를 열었습니다.
왜요?
왜 열으셨죠?
왜죠?
그 잠깐 오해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서 그 의료실 그거
네.
네.
임포스터도 미션이 있으면은 그렇게 이펙트 떠요.
오케이, 스킵하요.
네.
아, 그럼 확실 미션이 아니네 그거.
그 빅민이 형 그 거기 미션도 없는데 미션 있는 척해서 그냥 괘씸해서 눌렀어요.
오케이.
아니 진짜 있었을 수도 있잖아. 왜 그래?
그 확시에 대한 잘못된 사실 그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고마워요, 스피드웨건.
정말요.
스킵 눌러주세요. 스킵 눌러.
정말 알고 싶은 정보였습니다.
예순이 목소리 들은 지 너무 오래.
오케이, 일단 저는 impostor로서 여러분들, impostor는 사람의 앞에 있으면은 이게 뜹니다. 죽이는 게 떠요. 벤트 타고? 여기로? 가짜 미션 하는 척? <laughs> 나야, 나. 자, 일단 여기서, 나 여기 이미 죽어있네? 오케이.
뭐죠?
뭐죠?
보안실에서 누가 죽어있어.
누가 어디서, 잠깐! 발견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내가 발견했어. 솔빈이가 발견했어.
잠깐만. 솔빈아.
응?
너랑 나랑 이따가 상부엔진으로 나갔었잖아.
너랑 너 그래, 너 있잖아.
응.
너가 그 퀘스트 깨고 있었을 때 너가 퀘스트 깨고 있어가지고 아, 나 다른 방 가야겠다 하고 보안실로 갔는데
아, 그 의무실로 갔는데?
찬이님.
네.
우리 둘이 붙어 있었죠?
그쵸. 우리 둘은
뽀님이랑 솔빈님이 붙어 있었죠?
어.
두둔 둔 두둔 둔 두둔 두둔 두둔.
저 할 말 있어요.
뭐요?
네.
CCTV실 갔던 사람 누구야?
내가 태경이 마지막으로 본 게
누구예요?
어.
CCTV실에서 누군가가 CCTV를 보면서 스티브가 돼 있는 그 사람 옆에 태경이가 있는 걸 봤거든?
잠깐만. 아, 잠깐만. 너가 그 의무실에서 의무실에 시체가 있다고 했었지?
아니야, 보안실이야.
보안실에 있었어?
보안실에 있었다고? 그러니까 거기가 CCTV실이지.
보안실에 정확해.
정확해.
내가 그거 시체를 보고 한 5초 동안 여기가 어디지 하면서 지도를 봤거든.
보안실이었어. 아.
보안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정확해.
정확하다. 그러면은.
자, 봐요. 일단은 솔빈이랑 나는 의무실에서 퀘스트를 하고, 아, 이거 시간이 없네.
나는 찬이님이랑 무기고 쪽에 계속
일단
저는 전기실에 있었습니다.
붙어 있었어.
일단은
그럼 아까 의무실에서 잘못 눌렀다는.
일단은 그러면 빅민 오빠가 말했던 태경이 옆에 있던 스티브가 범인일 가능성이 있어.
글쎄요.
그러니까.
그렇지.
죽여 죽여 죽여.
그게 누군데?
누굴 죽이냐고.
CCTV 간 사람 있어?
난 아니야.
누구?
전기실에 갔던 사람이 벤트를 탔을 가능성이 있지.
그치.
그렇게 난 비콘이를 찍는다.
나도 비콘이 찍는다.
죄송, 나 빅민님 <laughs>
의심 니은. 나 아니야. 아, 죽었네요. 아, 이거 아쉽게도 이거 못 쓰나? 내가? 아, 쓸 수 있네. 내가 쓸 수 있네 이거. 뭐야, 누가 아까 이거 사보테지 유령은 못 쓴다 하지 않았어? 이거 잘만 써지는데? 오케이, 되네요. 이거 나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빨리 쓸 수 있다. 야, 이거 이렇게 방해를 할 수가 있구만. 죽어도 할 수 있는 게 생겼어요. 빅민 형이 안 보인다면 이거 큰일 나는데. 자, <laughs> 이거 빅민 형 빼고 다 있잖아. 아, 빅민 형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좋아요, 좋아요. 일단 문 닫을 수 있는 기능. 전기를 꺼줘야겠구만. 아, 빅민 형 이거 해줘야 되는데. <laughs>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그렇지. 좋아, 좋아. 찬이 형이랑 지금 같이 다닐 거란 말이야, 웬만하면. 이때 다시 한번 전기 또 꺼주고. 빅민 형이 지금 사람을 죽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지. 아, 이러면 시체 발견하는데?
아, 큰일 났다.
어? 뭐야?
형 잘 가.
누구지?
형 잘 가. 뭐 누구야? 형이지 누구야?
뭔 소리야? 나 계속 연다님 뒤 쫄랑쫄랑 따라가지고 있었는데.
연다님 불 끄러 갈 때 저 뒤에 있는 거 봤죠?
응?
왜 날 봐? 왜 날? 어? 왜 날 봐요?
잠깐만요.
나 이번 판 처음 끝까지 계속 연다님 뒤만 쫄랑쫄랑 따라다녔어.
잠깐만요. 잠깐만.
계속.
잠깐만요.
네.
찬아, 뭐라고?
뭐가?
불 끄러 갈 때?
불 끄러 갈 때.
불 켜러 갈 때겠지.
아, 불 켜러 갈 때. 아이, 말꼬투리 잡지 마세요, 부모님.
<laughs>
빅민님이랑 쁘허님 어디 제 바로 뒤에 있었었어요?
바로 뒤에. 나 계속 바로 뒤에서 가고 있었고.
근데 우리 아까
뿌어님은?
가는 와중에 중간에 쁘허랑 마주쳐가지고
전에 하부 엔진이었는지 상부 엔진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 거기서 마주치다가 갑자기 전기 한 번 더 꺼졌잖아요.
응. 응.
그렇죠.
그때 저 전기 켜러 갔을 때 저 혼자 전기 켰거든요? 뒤에 따라오고 계셨어요?
아니요. 그때 빅민님이 계속 나를 따라왔었어요.
아, 그랬어요?
그래서
나 그 연다님이 전기실에서 나올 때 그때부터 계속 따라다녔어.
일단은 지금 임포스터 한 명 남았거든?
응.
그렇지. 나는 지금 어디서 봤냐면 저기 내가 보는 거 저기 입구 있잖아요.
그치.
저기에 시체가 있었고 찬이님이 그 시체 위에 서 있는 걸 내가 봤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나 연다님이랑 빅민 오빠가 거의 붙어 다니는 거 좀 자주 보기는 했어.
나 이번에
아니야, 내가 말해줄게. 이거는 내가 찬출을 갑니다. 첫 번째 불 꺼졌을 때 살인이 일어난 거야. 그때 연다님이 불 켰죠? 그 뒤에 빅민, 솔빈이 같이 따라오고 있었어요.
응?
제가 봤어요. 그 이후에 쁘허 누나를 하부 엔진 쪽에서 만났어.
뿌어님 선택해. 5초 줄게. 빨리 선택해. 누구야?
진짜야.
모르겠어. 모르겠어.
빅민님이야
전판은 커플
난
찬이님 빨리 선택해.
사기단. 전판은 커플 사기단이었고
이번 판에 찬이만 못 봤어.
몰라, 찍었어. 나 몰라, 찍었어.
이번에는 비빅 사기단이야.
나 이번엔 찬이만 못
둘 다
진짜야, 나 믿어.
봤어. 찬이만.
B야. 둘 다 B인데.
빅민 형이 연기가
야!
대문자 B냐.
아니 뭐야?
아니라니까 나.
뭐해? 조용 신나는 목소리 들.
아, 다.
<laughs> 좋아. 빅민 잘한다. 연기 좋아. 이러면 이제 사람들이 여기서 이것만 누르려고 하겠죠? 전기를 끄는 게 좋긴 한데 일단은 뻔한 사보티지는 좀 하면 안 될 것 같고, 찬이 형이 지금 범인인 걸로 지금 몰리고 있거든요. 약간 느낌이? 아니, 빅민 형이 약간 의심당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부러 이렇게 냅두는 것 같거든요. 자, 일부러 meltdown 눌러주고, 찬이 형이 죽으면 안 돼. 이 형이 의심당하니까. 찬이 형은 죽으면 안 돼. 이 형이 의심당하니까.
미션 승리로 당하게 할 수도 없고. 좋아, 이렇게 살인마가 있는 쪽에 문이 닫히기 때문에 누군가 다른 사람의 의심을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빅민 형의 의심을 안 받았을 가능성이 있어. 자, 이거 뭐야? 안 눌러? 누르겠지. 여기서 일단 이 형이 누를 거고. 범인이었다면 안 눌렀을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군.
나이스!
어?
뭐 어떻게 이겼어?
아니 형, 뭐 했어?
미션 완료인가? 나이스.
아니? 어?
나이스.
아니 다 뭉쳐다녀서 어쩔 수가 없어.
형, 내가 엄청난 방해를 했다고. 사보타지 유령도 되더만 누가 안 된다 했어 아까.
어, 그래? 안 되던데?
나 아까 되던데? 나 잘 맞았는데?
찬투리가 맞았다.
그거 봐, 나 다 맞췄어. 마지막
날
진짜.
왜 빨리 죽었어?
아니 형, 이게 우리가 어쩔 수 없었던 게 저 둘이 뭉쳐 다녀가지고 우리 둘이 떨어져 있었어.
<laughs>
알리바이가 너무 완벽했다. 자, 여기까지 하고 0으로 막판 할까요?
예.
이렇게 마몽어스 8인 편이었습니다.
끝.
안녕.
다음에 계속.
안녕.